따스한 엄마의 품을 닮은 자연 담은 럭셔리 아기침대 아가궁. 아가궁과 함께하면 아기와 가족 모두의 일상이 건강해집니다. 아가궁은 엄선된 최상의 편백나무로만 제작된 친환경 아기 침대로 항균 및 살균 효과가 뛰어나고 은은하게 퍼지는 고요한 편백나무 향이 아기와 가족의 잠자리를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편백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는 공기정화 기능이 뛰어나 사랑스런 아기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처럼 재료부터 다른 아가궁은 안전장치를 설치해 아기의 안전을 지키며 아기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넓은 수납 공간과 자유롭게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이동의 용이함까지 갖춘 하이 퀄리티 친환경 제품입니다. 국내 특허 인증을 받아 엄마들이 믿고 안심할 수 있는 고품질 럭셔리 침대. 가장 좋은 것만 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을 닮은 아름다운 궁전을 우리 아기에게 선물하세요. 우리 아기 첫 침대 아가궁.